안녕하세요. 저는 사최수프라는 수업 방법으로 아이들과 즐겁게 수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사최수프는 사상 최대 수업 프로젝트의 줄임말이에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미래교실 네트워크에서 여러 선생님들이 모여서 고민하고 연구해 나가는 수업 방법입니다. 이 사최수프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강력한 수업 방법인데요. 아이들이 문제를 스스로 찾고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 바로 사최수프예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아이들이 우선 문제를 선정합니다. 문제를 선정하는데 다양한 문제가 나오겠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건데요. 우리 학교에서는 봉사반이라는 게 있어요. 아마 다른 학교들도 많이 할 거예요. 아침마다 한 반이 나가서 이제 운동장을 청소하는 게 봉사반인데 굉장히 쓰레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한 20분은 돌아야 그 쓰레기를 다 주워서 들어올 수 있는데 아이들이 그게 굉장히 힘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 시스템, 봉사반을 조금 개선하고자 아이들이 이 문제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생각을 했는데 이 다양한 방법을 생각하는 게 저는 그 사최수프의 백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과서에서도 방법을 찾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4학년을 맡고 있는데 4학년 교과서에, 국어 교과서에 보면은 제안하는 글쓰기가 있어요. 이 아이들이 요 봉사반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우선 교장 교감 선생님이랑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제안하는 글쓰기를 스스로 써서 이제 교장 교감 선생님한테 이 제안하는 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교사가 짜준 이제 교육과정을 아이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과서에서도 해결 방법을 찾고 교과서에서 나와 있지 않은 다양한 해결 방법으로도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해결한 방법이 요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바스켓 봉사반이라고 하는 건데, 바스켓 trash 봉사반인데, 워낙에 그 한 반이 나가서 이 쓰레기를 다 이제 주워오는 것이 힘드니까 지나가는 등교하는 학생들이랑 한번 같이 요 봉사반을 같이 하면은 쉽지 않을까 해서 요걸 만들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제점이 있었는데, 봉사반을 나갈 때 요 분리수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봉지 하나만 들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가지 문제를 해결했는데, 아이들이 요거를 이제 집에서 가져와서 옷걸이를 가져오고 요건 이제 학급 운영비로 사서 만들었는데요. 요걸 이제 아침마다 등교하는 길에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일정 이제 선 뒤에 서서 쓰레기를 이제 던져서 해당하는 곳에 넣는 거죠. 원래 그 쓰레기 던져 놓으면 선생님한테 혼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공식적으로 던져 놓을 수 있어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런 욕망을 아이들이 이용을 해서 요거를 이제 만들었는데, 아침마다 요거를 세워놓으면은 봉사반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직접 아이들이 던지면서 지나가는 아이들이 그 쓰레기를 던져 넣어서 훨씬 봉사반을 쉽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죠. 아이들이 이렇게 스스로 문제를 선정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직접 써보기도 하고 뭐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내용도 자기들이 문제 해결 방법이 되면은 직접 와서 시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이런 수업 방법을 하는 이유는 교사가 아닌 친구들이랑 술을 먹으면은 저한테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학교에서 배운 거 다 쓸모없어. 근데 사실 저도 거기에 공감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학창 시절에 제가 왜 배워야 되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삶과 배움을 일치시킬 수 있을까 하다가 이 사최수프를 같이 연구하게 되었는데요. 사최수프를 통해서 아, 내가 현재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쓸모 있는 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아이들이 직접 느꼈으면 했고요. 그리고 삶과 배움이 일치되는 그런 수업을 해보고자 이 사최수프를 하게 되었습니다.